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미약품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끔 기술적 분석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미약품인데요. 한미약품 같은 경우를 쭉 보면, 자, 기술적 분석을 좀 해볼까요? 현재 추세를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를 예상해서 목표가를 좀 잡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그 기술적 분석을 하면서 목표가 잡는 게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쉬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보통 여러분들이 영어 알파벳 중에서 N자라는 알파벳을 아실 거예요. N, 그죠? 소문자 N이 아니고요. 대문자 N, 대문자 N. 자, 무슨 얘기냐면, 자, 현재 한미약품을 보시면 주가가 어느 정도 쭉 올라간 다음에 조정을 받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자리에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이거 하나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 목표가 잡을 때 좀 쉬울 것 같아요. 자, 주가는 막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규칙이 있고, 또 어느 정도의 올라갈 수 있는 상승 한계치가 있습니다. 떨어질 때도 하락 한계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보면 주가가 왜 하필 자, 이만큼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이만큼 올라갔을까? 또 이만큼 올라갔다가 왜 조정을 받고 또 이만큼 올라갔을까? 여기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왜 하필 여기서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과정일까? 자, 쉽게 생각하면 쉽게 목표가를 잡는 방법은 딱 답을 말씀드리면 N자예요. N자. 상승 N자라고 하죠. 자, 무슨 얘기냐? 주가는, 자, 다시 한번 N자라고 하는 것은 요런 그림이죠. 이런 그림입니다. 약간의 변형을 주고 이런 것도 N자라고 하고요. 크게 봤을 때, 자, 그럼 차트를 한번 볼까요? N자 조정을 받고 N자 끝자락인 한 요 정도에서 목표가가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도 N자, 이건 작은 N자죠. 또 N자로 갔다가 또 한번 N자로 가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올라갔습니다. 조정을 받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겠습니까? 이 N자 끝자락인 가상의 목표가가 있겠죠. 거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목표가 잡는 거는 생각보다 큰 틀을 아시면 쉽습니다. 뭐라고요? 상승 N자다. 큰 흐름 속에 이 작은 N자가 있고, 다시 큰 N자 속에 아직 멀어져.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죠. 일단 목표가를 잡아본다면. 그리고 이 큰 흐름 안에 작은 N자가 또 있을 수 있고요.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큰 N자, 또 큰 N자 속에 작은 N자, 그 작은 N자 속에 또 아주 미세한 또 N자가 있을 거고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N자를 한번 배워봤는데, 자, 한번 앞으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다음 주는 추석이네요. 그죠? 추석 잘 세시고, 그 N자라는 과정을 하나 머릿속에 딱 기억하시고, N자를 기본으로 해서 한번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한번 살펴보시면, 아, 주가 흐름이 또 목표가 잡는 게 이렇게 쉬웠어 하실 것 같아요. N자를 머릿속에 두고 한번 차트 공부를 해보시면 주식 투자하시는 게 조금 더 쉬워지지 않을까. 자, 그런 관점에서 한번 알려드리고, 일주일 동안 복습해 보시고 다음 주에는 다른 내용으로 또 간단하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